발레의 왕. 세계적인 발레리나가 어떻게 세계 최고 발레리나 됐냐? 그 학생은 어릴 때 발레를 다섯 살 때부터 배웠어요. 그 학생은 발레를 고등학교, 대학교 때 잘했대요. 그래서 대학교 발레 페스티벌에 나가려고 하는데 자기 교수가 딱 부르더래요. 그래서 교수님 왜 그러세요 하니까 너 발레 우리 대학에서 제일 잘하지만 페스티벌에 나갈 때는 발레를 그렇게 해서는 안 돼. 뭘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발레할 때는 천사의 얼굴이 있어야 돼. 표정이 중요해. 표정을 잘해야 돼. 발레는 스포츠가 아니야. 발레는 예술이야. 내 몸동작 그거 보려고 있는 게 아니야. 사람들이 너의 표정, 너의 표정에서 천사의 모습을 보려고 하는 거야. 백조의 모습을 보려고 하는 거야. 발레는 무용이 아니다. 네가 발레를 무용으로 본다면 넌 스타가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넌 사람들 앞에서 표정으로 사람을 잡아야 돼. 그거는 영혼이 들어있다는 거야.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마네킹이 발레한다면 누가 그거 쳐다보나? 잘생겼다고 목에 힘주고 발레를 하면 사람들이 감동을 안 받아요. 마음속으로 천사의 마음을 먹어야 돼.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발레는 스포츠가 아니고 발레는 연극도 아니고 발레는 무용도 아니야. 발레는 예술이야. 발레는 운동이 아니야. 스포츠가 아니야. 그러면 뭐가 좋아야 돼? 표정, 표정이 살아있어야 돼. 백조의 호수 발레가 나오면 호수의 장면이 그 얼굴에 보여야 돼. 호수를 지그시 바라보면서 춤을 춰야 하고 눈동자에서 호수가 보여야 돼. 백조가 보여야 되고 천사가 보여야 돼요. 이걸 국민들 앞에 세상 사람에게 보여주면 그 발레는 예술로 성화되는 거예요. 음악 가지고는 발레리나는 표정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그 마음이 착해야 돼. 그 마음 구석이 천사 같아야 돼. 나는 발레스타야. 이런 마음을 가지면 대중을 감동시킬 수가 없다. 영혼의 발레를 해라. 예술 되어야 그때부터 발레리나의 왕이 되는 거예요.